Oh baby, 불을 켜 피어나 내 앞에 있는 나를 비춰줘. 오늘도 cry cry cry. 또다시 눈을 떠 일어나 내 앞에 있는 나를 깨워줘. So I can fly fly fly.
Yeah. 잠이 들기 전에 고요한 순간이 하루 중 가장 맘 편한 시간.
네, 안녕하세요. 네, 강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허니패밀리 함께 했었던 우리 주라 군이 프로듀싱 앨범이 곧 나옵니다. 곡 제목은 노답이라는 곡이고요. 네, 여러분들이 많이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11호라고 합니다. 쟁쟁한 선배님들과 같은 곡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영광입니다.
안녕하세요. 노답의 보컬 피처링 참여하게 된 유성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곡에 참여하게 된 계기는요. 사실 곡 자체를 듣지 못하고 그냥 제의만 받았다고 들었을 때도 굉장히 기분이 좋았고요. 곡을 받고 듣고 솔직히 이렇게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좀 잘 부를 수 있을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더 잘 부르고 싶어서 연습도 많이 해오고 그랬었어요.
반갑습니다. 저는 지조라고 합니다. 이번에 주라 형의 정말 오랜만에 새 앨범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곧 제 앨범도 나오지만 먼저 나오게 돼서 저도 너무 기대가 되고 기쁜 마음으로 참여했습니다. 저는 주라 형은 되게 옛날부터 음악으로 이렇게 뵙게 된 분인데 이런 트랙 같이 해보면 어떤가 해서 몇 트랙을 제가 좀 받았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또 제가 하기 되게 쉬울 것 같고 편하게 이렇게 놀 수 있는 트랙인 것 같아서 같이 참여하게 됐습니다.
저는 기타 치는 샘 리라고 하고요. 허니 패밀리와 아주 오랜 오랜 시간을 같이 함께 했던 기타 세션맨이랍니다.
뭐 설명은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보시면 그 곡에 대해서 아실 것 같은데, 주라의 뜻풀이는 사는 게 뭐 답이 없다. 네, 제가 늘 생각하고 있는 또 생각이기도 하고, 굳이 뭐 정답이 있는 삶이 있을까? 그런 면에서 어떻게 보면 사는 게 뭐 답이 있냐라는 뜻이 이제 뭐 부정적인 것보다 저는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항상 문제집 보면은 해답은 맨 뒤에 있으니까 그거 먼저 보려고 하지 말고 차근차근 step by step으로 나가자는 어떤 그런 얘기. <laughs> 그냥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그냥 매 순간 한 장 한 장 풀어나가다 보면 답 나중에 나오니까 그런 식으로 살아가자 이런 계통 철학을 좀 담아놨습니다.
이번에 오랜만에 싱글을 들고 나오셨잖아요. 저를 참여하게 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노답 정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누가 들어도 좋은 곡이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선배님 저도 많이 응원하겠습니다.
전국에 계신 힙합 팬 여러분, 드디어 제가 오랜만에 허니패밀리 주라 형, 11호, 개리, 유성은 씨와 이렇게 화려한 피처링진으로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노답, 그 안에 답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프로젝트 앨범 노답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 주라가 이제 프로듀싱한 앨범이 곧 나오는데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혹시나 뭐 이 영상을 보시게 되거나 뭐 아니면 음원 사이트에 주라라는 이름을 보시게 되면 옛날 추억을 좀 떠올리면서 또 다시 한번 네, 또 음악을 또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네, 여러분들 뭐 아무튼 뭐 주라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허니패밀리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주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이번에 프로듀싱 프로젝트 앨범 첫 번째 노답이라는 곡을 발표하게 됐는데요. 정말 쟁쟁하신 우리 또 잘 달리시는 개리 형, 또 유성은 씨, 그리고 또 지조, 그리고 또 11호 이렇게 쟁쟁하신 분들이랑 한 번에 그냥 술술술술 작업했던 것 같아요. 너무 재밌게 작업해서 여러분들도 아마 재밌게 들으시지 않을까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그 뒤로도 쭉 프로젝트들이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 노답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